이천이십일 년 통일부 대학생 기자단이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한 분기마다 기사 세 개씩 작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
우리 오십 명의 친구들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 있나요, 좀?
못 만나겠네.
지금까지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그냥 못다한 한을 다 풉시다. 오늘 여기서 다 우리 공유하고 여기서 뭐 마음껏 얘기해 주세요.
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 주제를 정할 거 아니에요.
네.
이거를 약간 주제를 잡는 것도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할 것 같아요.
제가 잘 아는 아이템 위주로 선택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 핫한 스포츠 골프가 있잖아요. 어, 골프랑 북한이랑 또 이런 연관성을 찾아서
골프랑 북한이랑 연관한다고?
어떻게 해야지?
오, 신기하다. 또, 예, 계속 해보세요.
그 골프 용어들이 그 북한은 외래어를 많이 안 쓰다 보니까는 네, 그런 걸 소개하는 기사를 지금 하나 작성했어요.
음. 그렇죠. 아,
재밌다. 정말 북한 그 언어는 우리가 배워봤지만 재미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언이 있고 뭐 드라이브가 있고 이걸 다 조선 그 그것 말로 할 거 아니에요.
굉장히. 꼬린 알. 알이다.
북한 말로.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재밌겠네.
맞아.
저는 이제 기사로, 기자로서 이제 그때마다 지닌 관심사나 뭐 기자를, 기사를 읽는 입장이 돼서 아이템을 잡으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 구월 평양 공동선언과 같이 남북이 교류를 했었던 시간들을 담은 이제 약속이라는 주제 전시회가 열려서 좋은 기회가 있어서 다녀왔는데요. 이제 기사 작성하면서 오히려 제가 많이 배우고 있는 이런 시간들이 참 즐거웠습니다.
음.
어, 저는 새롭게 관심을 가지게 된 것 중에 어, 요즘에 코로나십구 문제가 아주 심각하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이 남북 대화를 저해하는 요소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북한이 현재 코로나 사태를 중시하고 있기 때문에 인도적 지원 면에서도 국경을 넘기는 것을 별로 원치 않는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코로나십구가 사람 대 사람의 대화뿐만 아니라 인도적 차원의 물자 지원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어, 지금 얘기 시작하니까 긴장을 해요, 우리 재우 씨가.
네. 오, 이번 건 구십 퍼센트 못 알아들었어요. 근데 멋있어. 멋있는 건 확실해요.
아, 그죠.
네.
네. 우리 소연 씨는요?
최근에 저희 대학생 기자단 선배님들 이제 기사를 읽고 어, 판문점의 역사와 유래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었는데요. 널문리 주막마을을 한자로 다시 표기해서 판문점이라고 불리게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기자단 생활을 하기 전에는 사실 평소에는 수박 겉핥기로 남북관계를 이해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조금씩 진지하게 알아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재준 기자, 네.
북한의 국적을 갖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서요.
제가 지금 다니고, 다니고 있는 학교에 동기가 사실 북한 친구예요. 저희 학교에도 그 유학생으로 지원을 받아서 오는 북한 유학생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제가 술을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어, 저희 동기랑 그날 약속이 있어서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어, 너도 같이 갈래라고 물어봤는데 아, 나는 좀 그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래서 아, 그래 그럼 나중에 통일해서 한, 통일한 다음에 한잔하자.
네. 음. 이야, 영화 같다.
우와, 진짜.
고소 통일되면 같이 한잔 하자.
이거 진짜.
이야, 소름. 어, 멋있는데요?
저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우리 통일왓수다의 공식 질문 있잖아요.
네. 전 이것도 답이 엄청날 것 같아요, 왠지.
하, 그러니까 우리 대학생 기자단에게 통일이란 무엇인가요?
통일은 퍼즐이다. 어, 하나의 그림을 맞추기 위해서 집중하는 시간이 통일로 향하는 길과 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재준님에게 통일이란?
코인, 코인이라고 생각, 네, 코인.
어, 되게 현대적, 되게 요즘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왜요, 왜요, 왜요?
사실 통일을 하게 되면은 통일 비용이란 만만치 않은 금액을 저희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버티다가 좋은 길로 간다 라고 해서 저는 저에게 통일이란 코인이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통일이란?
아, 저는 통일은 팔레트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팔레트에는 다양한 물감들이 있고 통일을 하면 다양한 효과들이 있는데 그 효과들이 이렇게 뭉쳐져서 또 다른 효과를 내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 팔레트와 굉장히 많이 닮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통일은 팔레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통일부 대학생 기자단 이렇게 세 분을 만나게 돼서 저희가 정말 많은 힘을 얻었어요.
네.
진짜 미래가 밝다.
몇 년 뒤에는 이분들 티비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네.
앞으로 많은 활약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통일왓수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